옷이라도 하나 입혀놨어야 된다, 이거. 모양새가 너무 안 나온다, 진짜. 예, 라님, 뜨개질 하시는 거 천천히 마저 하세요. 라바 하는 거는, 저, 누구, 서울에, 챠챠 집에 갈, 입양 갈 집에 아기한테 영상 찍어 보내야 되는데, 아, 영상 찍으려고 하니 너무 못생기게 나와갖고, 털이 좀 있어야 되는데, 큰일이네, 이거. 야, 챠챠. 이 때국물이 좀 빠져야 되는데, 때국물이 안 빠져야 큰일이다, 이거 진짜. 어디서 묵고 돌아다니기가, 새끼야, 때국물이 이래 안 빠지노. 금별님, 어서오세요. 외모지상주의 맞죠? <laughs> 이 고냉이가 얄궂습니다, 진짜. 단단하이가 몸이. 예, 금별님 맛있게 드세요. 아, 이리 와. 그거 둘러보면 안 된다. 예, 천천히, 천천히 하십시오.
야, 챠챠. 그래서 잘 살아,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, 이 새끼야. 그리고 우리 챠챠는 요번에 미용할 때, 이게 털이 곱슬곱슬해가지고 하는 바람에, 미용하면서 미용하시는 선생님이 고생을 많이 하셨다 하더라고요. 이게 바리깡을 써도 털이 안 밀린답니다. 털이 하도 곱슬곱슬해갖고. 눈곱이 옆에 왜 자꾸 이렇게 있지? 지 한번 볼까? 닦았지만 좀 그래도 깨끗해졌네. 안녕하세요 해라. 나님 안녕하세요 해라.
이게 털이 좀 길어야 이쁜데 진짜 큰일이네 이거. 못나게 나와갖고. 이 동네 냐옹이들하고 싸우기도 많이 싸워갖고 상처도 많고 얄궂습니다. 좀 있어라 진짜. 좀 왔다리 갔다 그러지 말고. <laughs> 라님, 예, 남자아이예요. 중성화 수술했는데도 이거 땅콩이 작아져야 되는데 땅콩이 작아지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이거 남성 호르몬이 조금 많이 나. 이거 뭐고 이거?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예, 아직까지 이거 기운이 장난이 아닙니다. 얼마나 몸이 단단한지. 앞전에 우리 서울로 또 입양 보낸 마누리하고 또 느낌이 또 비슷. 그때 마누리는 앞발이 너무 짧아갖고 너무 작아갖고 좀 안타까웠는데. 근데 고양이 중에 정말 사람 손 다 타고 사람을 따릅니다. 이거 뭐 거의 고양인데 강아지보다 더.
야, 새끼야, 털하고 하나밖에 없는 이거 털하고를 한 가지고 놀지 1분도 안 돼갖고 물어뜯으면 왜 하는 고네. 야, 차차. 이거 물어뜯으면 왜 털하고 하나밖에 안 붙었는 긴데 장난감인데 이거.
예, 건강하니까 천만다행입니다. 길생활 한 1년 가까이 한 것 치고는, 10달 정도 한 것 치고는, 어, 그래도 동네, 챠챠가 지내던 곳은 밥자리도 많이 있고, 밥자리도 많이 있었고 하는 바람에 살았지 않겠으마 힘들었을 낀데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밥그릇을 어떤 거 쓰시길래. 그래도 애기들 밥그릇은 깔맞춤입니다.
저는 오늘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우리 챠챠 집에 왔는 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라방 켰습니다. 저도 이제 조금 씻고 일찍 좀 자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또 내일 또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도 해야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챠챠는 요 구조에서 이제 집에 안정화시키고 있고 늦어도 2주 정도 뒤에는 이제 입양 갈 것 같아요. 조금 챠챠 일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으니까 이제 챠챠 입양 가고 나면 다시 한번 소식 전해하도록 할게요. 오늘 늦은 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금별님, 나은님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라은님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, 예. 금별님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